지난 삼월 한국전쟁 당시의 가평 전투를 모티브로 한국과 캐나다 대학생들이 뮤지컬을 만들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지난 이십육 일 미국 서부의 시더시티 대표단이 가평을 찾았습니다. 이들 역시 가평 전투와 인연이 있었는데요. 신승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한국전쟁이 발발했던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가평에서는 야간을 틈탄 중공군의 대공세를 막아낸 중요한 전투가 있었습니다. 이백십삼 야전 포병대대 이백사십여 명이 사천여 명의 중공군을 막아낸 것으로 당시 전투에서 적군은 삼백오십여 명의 전사자와 포로 팔백삼십일 명이 발생했습니다. 이 전투에 참가했던 미군은 유타주 방위군 소속이었습니다.
단 한 명의 사상자 없이 전투를 끝내고 미국의 유타주로 복귀했습니다. 이 기적의 가평 전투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유타주에도 널리 알려진 전투입니다.
이후 유타주 시더시티에서는 한국 문화의 날 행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가평에 세워진 미군 참전 기념비에 병사 동상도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. 가평군과 시더시티는 지난 이천구 년 자매 결연을 맺은 후 청소년 교류 협력과 원어민 교사 지원 등의 협력 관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.
Really been sister cities now for seventy-four years since we were here. Our soldiers were here, so many of them from our little community so many years ago.
한편 가평에서는 지난 이천십육 년 미군 참전 용사를 기리는 기념비가 설립됐으며 기적의 가평 전투라고 불리는 이백십삼 포병대대의 전투가 있었던 오월 이십육일을 기려서 매년 기념 행사도 열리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.